안녕하세요. 음, 이거는 제가 앞으로 어떻게 영상을 올릴지에 대한 소개예요. 학원을 하면서 수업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점이 뭔지 잘 알죠? 음, 우선 영어라는 게 사실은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. 그래서 그동안 생긴 노하우를 여기에 꾸준히 공개를 할 거예요. 어, 초등 과정이면은 앞에 초등이라고 써 있고 중등, 고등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할 거고, 어, 내가 어른이다, 성인이다, 아니면 학생이다 상관없이 조금 음, 한번 이렇게 재미로 감상해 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을 해요. 먼저 영어라는 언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할게요. 이거는 음, 모든 아이들 수업할 때 항상 게시용으로 미리 그 오티를 해줘요. 근데 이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문제죠. 자, 영어가 왜 태어났냐? 얘는 뭐냐? 언어죠. 언어이다 보니까 뭐가 중요하냐? 언어, 어, 의사소통을 위해서 태어났다. 의사소통이 중요하다. 전달을 잘해줘야 된다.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싫어하는 게 있어요. 우리 언어로 생활하다 보면 여러 번 말하면 굉장히 힘들죠? 그러다 보니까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요. 첫 번째, 꼭 알아둬야 되고, 두 번째, 길거나 중요하거나 무거운 거를 우리처럼 뒤로 미루거나 뒤로 보내려는 성향이 있어요. 길거나 중요하거나 무거운 거. 음, 뒤로 보낸다. 자, 세 번째, 강조하는 걸 좋아해요. 그런데 강조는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? 앞에 가서 좋아하는 친구가 있으면 친구야, 나 누구야? 앞에 가서 알려줘야죠. 해서 앞으로 보내려는 성향이 있어요. 이게 모든 앞으로 공개하게 될 문법이나 독해나 뭐 이런 영어의 기본적인 거에, 음, 영어의 어떤 근간이 되니까 꼭 알아두었으면 하고, 어, 혹시 해설을 원하는 게 있으면 따로 연락을 주시면 모두 해설을 업로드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차근차근히 한번 들어보세요.